Здравствуйте. 이곳은 줌마들의 특별한 러시아어 공부 채널입니다. 안녕하세요. 줌마루스키입니다. 오늘은 장바구니 러시아어 단어를 준비했습니다. 전체적인 단어부터 시작해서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세분화된 단어도 준비했으니 열심히 공부하셔서 장 보러 가실 때 도움 많이 되시길 바랄게요. 아마 큰 마트에선 필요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공부하고 아는 단어를 발견했을 때 정말 뿌듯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Продукты, 식료품. Продукт의 복수형이고 продукт는 생산품, 제품, 식료품의 뜻이 있습니다. Мясо, 고기. Рыба, 생선. Овощ, 채소. Фрукт, 과일. Колбаса, 소세지. Яйцо, 계란. Хлеб, 빵. Вода, 물. Сок, 주스. Молоко, 우유. Сыр, 치즈. Соль, 소금. Сахар, 설탕. Рис, 쌀. Мука, 밀가루. Масло, 식용유. Уксус, 식초. 이제 다시 천천히 한 번 더 반복해 보겠습니다. 고기, мясо, 생선, рыба, 채소, овощ, 과일, фрукт, 소세지, колбаса, 계란, яйцо, 빵, хлеб, 물, вода, 주스, сок, 우유, молоко, 치즈, сыр, 소금, соль, 설탕, сахар, 쌀, рис, 밀가루, мука, 식용유, масло, 식초, уксус. 오늘 영상 유익하셨나요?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До свидания!